지금 제가 Awesome Silver로 가져와서 그렇지 이게 Awesome Graphite로 가져왔으면 잘 구분 못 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underKG 아카이브 칠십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a 삼십사 파이브지인데 a 삼십사 파이브지라서 좋은 건 아니고 안! 안 비싼 건 아니고 덜 비싼 라인업이어가지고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사실 삼성에서 덜 비싼 제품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나라에 최근에 출시를 많이 안 했죠. 그러다가 요거 얼마냐? 오십만 원 조금 하는 사십구만 구천사백 원이에요. 에이 삼 계열이 근 오십만 원 하는 게 조금 억울하기도 한데, 아, 기능 추가되는 걸 생각했을 때 뭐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납득되는 내가 좀 화가 나기도 하고 좀 애매한 기분에 있기 때문에 이, 이 파형으로 제가 지금 어딘지 모르겠어요. 기분이 굉장히 애매해요. 어쨌든 기능이 나쁘지 않아 보여요. 사양상으로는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밑에 중요한 정보들이 있어요. 백이십팔 기가고요. 해외에는 이백오십육 기가짜리도 나오는데 우리나라는 백이십팔짜리만 나와요. 대신에 마이크로에스디로 확장은 되더라고요. 그리고 단말 자급제용 요것도 중요하다. 에이 오십삼은 자급제로도 나왔었는데 이번에 에이 오십사는 에스케이 전용으로만, 그러니까 퀀텀 지금 뭐야? 쓰리야? 포야? 파이브야? 식스야? 뭐 어쨌든 퀀텀 계열로 나온다는 소문이 있더군요. 그래서 요 단말 자급제로 나온다는 것도 중요하다. 그리고 옆에 있는 Awesome Silver, 요게 이제 이 제품의 색깔 하면 안 돼. 피니시, 마감이라고 해야 되는데 이 제품의 피니시 되겠습니다. Awesome Silver하다. 이 어썸이라는 걸 삼성이 언제까지 가려가려는지 모르겠는데 A 라인업이어가지고 A로 시작하는 단어 중에 힙하고 영하고 엠지 한 게 뭐가 있을까 했더니 어썸이었나봐. 그래가지고 이제 어썸 뭐래? Awesome Violet, Awesome Lime, Awesome Graphite, Awesome Silver 이래가지고 네 가지가 나오는데 이번엔 뭔가 갤럭시 노트 텐 생각도 나고 해가지고 Awesome Silver로 가져와 봤습니다. 한번 열어봅시다. 실이 이렇게 있다. 이 종이, 아, 종이구나. 그래요, 종이에요. 이 비닐? 종이? 아, 이 저렴한 상대적으로 덜 비싼 애들에는 종이를 오랫동안 썼었는데 이 하도 그 플래그십에 친환경 한다 그래요. 종이 실을 쓰다 보니까 제가 이게 뭐 신기한가 생각했는데 이거 종이인지 한참 됐어. 자, 봅시다. 열면은 안쪽에 이렇게 패킷이 하나 있고요. 충전기는 환경을 생각해서 없고요. 이게 처음에는 놀리면서 시작했는데 이제는 그냥 적응됐어요. 환경을 위한 건가 봐. 그 이 안쪽에 보면은 뭐 유에스비-C 케이블이 하나 있고요. 유에스비-C 케이블. 자, 이거 보니까 생각나는데 그 저 몰랐는데 그 이십삼 계열의 이십삼 울트라인가 들어가 있는 거 사십오 와트 지원하는데 또 넣, 넣어준 케이블은 깨알같이 이십오 와트짜리라며. 참 대단합니다. 여기 간단 사용설명서가 하나 있고요. 여기에 심카드 트레이 빼는 핀이 하나 있고요. 정확히는 심카드 트레이랑 그 마이크로에스디 카드 슬롯이 되겠죠. 해가지고 보면은 갤럭시 a 삼십사 파이브지, 오우 오, 아무것도 없으니까 심심하긴 하다. 친환경은 심심한 건가 봐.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트리플 카메라 사십팔 메가픽셀 with OIS. 요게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그 OIS 모듈이 뭐 싸진 건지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상대적으로 저렴한 기계들의 오아이에스가 들어가는 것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바로 전에 보여드렸던 모토 지 팔십이 파이브지도 그렇고 삼성 거는 에이 이 계열까지 내려가도 오아이에스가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있죠. 감개가 무량합니다. 근데 또 에이 이십삼인데도 그게 뭐 한 삼십만, 삼십구만 원인가 하는 기계여가지고 또 애매해. 그 가격이면 들어갈 법한 것 같기도 하고 에이 이 주제에 무슨 사십만 원 가까이 어쨌든 그리고 밑에 아이피 육십칠 Water and Dust Resistant라고 써있죠. a 삼십삼 같은 경우에는 사실 판매가, 아, 따가, 판매가가 에이 오십삼이랑 크게 차이가 안 나가지고 기계 자체는 괜찮은데 애매한 라인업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a 삼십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에이 오십사가 작업재료 안 나오면서 독자적인 경쟁력이 조금 생긴 게 있어요. 그러면서 에이 삼십삼이랑은 다르게 이상하게 빠져있던 것들, 걔 올레드임에도 불구하고 Always On Display를 뭐 칩셋이 빠졌는지 뺐었고 칩셋도 조금 애매한 것들이 있었는데 이 친구는 Dimensity 구백의 오버클럭 버전인 Dimensity 천팔십이 들어가고 Always On Display도 되고 휘도도 높아지고, 그리고 삼성이 요즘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건데 사 회 반올림을 해주고요, 오 년 동안 보안 패치를 해주기 때문에 오래 쓰기에 적당한 제품이 돼가지고 상당히 메리트가 늘어났어요. 근데 전원을 켜고 나서 보니까 제가 베젤이 굉장히 관대한 편인데 이거 베젤이 왜 이렇게 두꺼워 보이냐. 그 제가 계속 플래그십 쓰다가 이게 아, 이게 순서가 조금 꼬이기는 하는데 이번 게 오십사보다 삼십사가 화면이 더 큽니다. S23 플러스랑 동일한 육 점 육 인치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 애매하다고 느꼈는지 엠 오십사라고 에이 오십사의 실속판 같은 거는 또 화면이 더 큽니다. 그건 우리나라에 안 나오니까 그냥 알고만 계시면 되고요. 어쨌든 이 베젤 얘기를 하는 이유는 S23 플러스 같은 거 보다가 이거 봤더니 베젤이 막 무지막지하게 차이가 나지는 않는데 특히 요 punch hole이 아니라 Infinity U라는 것까지 포함해가지고 조금 베젤이 그 시기에 보이는 게 없지 않아 있어요. 그리고 가격 차이가 많이 남에도 불구하고 제가 S 이십삼 플러스를 가져온 거는 화면 크기랑 베젤을 비교하기도 위해서지만 저는 이게 삼성이 잘하는 일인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Awesome Silver로 가져와서 그렇지 이게 Awesome Graphite로 가져왔으면 솔직히 이렇게 뒤로 놨으면은 어떤 게 S 이십삼 플러스고 어떤 게 a 삼십사 파이브지인지 잘 구분 못 하실 거예요. 이게 좀 애매해. 저는 비싼 돈 준 사람들 기분 좋으라고 멋진 디자인을 저렴한 거에 넣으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심보가 못돼 먹지는 않았는데 사실 비싼 거를 산 거에 대한 합리화의 큰 부분이 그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 멋있잖아 뭐 이런 거야. 자동차도 마찬가지야. 멋있는 건 비싸. 그런데 요렇게 비슷하다 하면은 항상 그런 거예요. 저렴한 게 비싸 보이는 게 아니라 비싼 게 저렴해 보이는 효과로 결국에는 되더라고요. 그런 거야. 스타리아가 그랜저처럼 멋있는 게 아니고 그랜저가 스타리아 같은데? 같은 느낌이 되는 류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뭐 어쨌든 계속 얘기가 셉니다. 그 티엠아이 좋다고 자꾸 우와 잘한다 잘한다 이러면 이 한도 끝도 없어지는 거예요. 자, 그 변명은 많이 했으니까 됐고 설정을 들어가면서 사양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 요거 육 점 육 인치에 풀 에이치디 올려야 되겠고요. 최고 천 니트까지 올라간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화면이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하고 건너뛰기 하고 말씀드린 것처럼 Dimensity 천팔십, 육 기가 RAM, 백이십팔 기가 스토리지, 해외는 팔 기가 램에 이백오십육 기가짜리도 있기는 한데 뭐 확장되니까 거기다가 가격을 생각했을 때도 정가는 사십구만 구천사백 원이긴 한데 실질적으로 삼성닷컴 공홈에서조차도 사십이만 원대에 팔고 있기 때문에 음, 뭐 이 정도면은 그냥 넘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외에 안드로이드 십삼 기반의 One 유아이 오 점 일이 들어가 있고요. 오천 밀리암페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이 돼요. 사실 굳이 아쉬운 점 몇 가지를 얘기를 하자면은 특히 안드로이드 폰들이 무선 충전이 굉장히 짜요. 그래서 이것도 무선 충전이 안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뭐 안드로이드 대부분 그런 거니까 그냥 지나가도 될 것 같고요. 그냥 개인적인 아쉬움일 뿐이고 전면은 고릴라 글라스 파이브인데 뒤는 글라스틱 소재예요. 대부분 케이스 씌우니까 뭐 상관없다라고 하시면 할 말은 없기는 한데 어차피 케이스를 씌워서 상관이 없다 그럴 거면 산업 디자인이라는 자체가 존재할 필요가 없는 건데 그럼 뭐 그건 다른 얘기고, 뒤쪽에 카메라는 트리플이에요. 사십팔 메가픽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프 일 점 팔인데 위상차 F랑 OIS 들어가 있고 백이십삼 도 초광각의 에프 이 점 이, 팔 메가픽셀 카메라 하고 오 메가픽셀짜리 에프 이 점 사 접사 렌즈까지, 여기 제일 작은 거겠네요. 하고 엘이디 플래시가 들어가 있고, 재부팅을 끝냈으니까 설정을 마저 할게요. 자, 그리고 휴대전화 보호 파트가 나와서 말이지만 요거 지문인식 센서 화면에 들어가 있죠. 초음파는 아니고요. 그건 너무 비싸. 그 광학식 지문인식 센서가 들어가 있으니까 삼성 계정 뜨면서 생각난 건데 이 삼성페이가 들어가 있죠. 우리나라에서 이 정도면 당연히 기대하는 기능이니까. 근데 이거 확실히 애플페이 때문에 그런지 삼성이 보도자료에 삼성페이 얘기를 안 한 지가 꽤 됐군요. 뭐 그건 뭐 말해 안 하? 뭐 이런 거였는데 요거 a34에는 삼성페이, 엔에프씨, 엠에스티를 포함해서 들어가가지고 뭐 편리하게 인생이 행복해집니다, 요런 거를 한 줄을 추가를 했더라고요. 거기다가 이번에 뭐 그 삼성 월렛에 고등학교 학생증도 들어간다 그러고 네이버페이도 들어간다 그러고, 확실히 이 경쟁이 뭔가 좀 긴장감이 있어야지 <laughs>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뭐 좋은 것 같아요. 해가지고 설정을 완료했고 지금 앱을 깔고 있으니까 요거 하게 냅두고 마저 설명을 마치면 오른쪽에 보면 전원키랑 볼륨키 있고요. 위에 쪽에는 심카드 트레이랑 여기 노이즈 cancelling용 이 차 마이크 있고, 왼쪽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아래쪽에는 스피커, 요거 듀얼 스테레오예요. 그리고 위아래 소리 나고 마이크 있고 유에스비-C 포트 이십오 와트까지 고속 충전 지원하는데, 한 가지 플래그십과의 소소한 차이 중에 하나가 이게 유에스비-C가 이 점 영입니다. 그래가지고 유선으로 뭔가 전송을 하실 때는 좀 느릴 거예요. 요게 무게가 슬금슬금 늘어나가지고 이제는 a34인데도 백구십구 그램입니다. 요즘 무게들이 워낙 무거워져가지고 제가 뭐 크게 쓴소리를 하진 않겠지만 육 점 육 인치인데다가 가벼운 폰은 아니라는 거 알고만 계시면 되겠어요. 근데 이게 이것도 저렴한 폰으로 갈수록 약간 화면이 커지는 게 있습니다. 이 가격에 이 크기를 이게 매력이 되는가 봐요. 어쨌든 그래서 지금 a34가 오십사보다 더 큰 재밌는 상황에 대해서는 그냥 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디자인에 대해서는 별로 할 얘기가 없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훨씬 비싼 S 이십삼 플러스랑 색깔 때문에 그런 거지 디자인 큐상으로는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 소재는 차이가 납니다. 유리라든지 메탈 프레임이라든지 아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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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머 뭐? 아머 알루미늄, 뭐 아머 글라스, 아머 뭐 어쨌든 그런 거라든지 하는 차이가 있기는 한데 생김새로는 별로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냥 뭐 깔끔한 삼성 폰이네 정도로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저는 요 뒤쪽 거 노트 텐에 약간 그 씨디 같다고 놀리던 그런 느낌인가 해가지고 봤는데 그 frosted glass라 그러죠. 글라스는 아니지만 여하튼 이런 그 그 그 그 그 그 그 뭐, 뭐 뭐라 그래? 이 약간 무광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뭐 괜찮네요. 저는 이런 식으로 뒤쪽에 패턴 들어가 있는 게 <laughs> 이게 사실 중국 폰에서 많이 쓰는 패턴이긴 한데 저는 이렇게 빛에 반짝거리는 패턴 꽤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나쁘지 않아요. 화려합니다. 자, 그런데 세팅하고 있는 동안 확인하고 싶은 게 잠깐 있어. 요 심카드 트레이 같은 경우에는 그쵸? 나노심 하나랑 micro에스디 카드로 확장이 가능한데 너는 이심이 있니? 국내에서 듀얼 심은 물론이고 해외 나왔을 때 공항에서 수령할 필요 없고 택배 받을 필요 없고 저렴하게 데이터 쓰는 용도로도 이심 많이들 쓰시는데 안 들어가 있네요. 사양표에 봤을 때 그냥 나노심 싱글심이라 그래가지고 설마 했는데 이심이 안 들어가 있어요. 저렴한 거에 별걸 다 바란다라고 하시기에는 그 뭐 당장 일본 같은 경우에만 봐도 이심을 정부에서 굉장히 밀고 있죠. 우리나라 마찬가지지만 그래가지고 더 저렴한 A 이십삼 같은 거에도 이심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혹시나 하고 기대를 했는데 요거 이심이 없네요. 오케이, 세팅이 완료가 됐고요. 뭐 재밌는 기능이 있는지 잠깐 봅시다. 일단은 화면이 백이십팔 헤르츠죠. 적응형은 아닌가 보네요. 이게 표현이 다르죠. 적응형이 되는 거면 최적화라고 뜨거든요. 그 화면 모드 선명한 자연스러운 있고 화이트 밸런스 알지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거 전작과 다르게 Always On Display 들어가 있죠. 그래가지고 요거 킬 수 있고 기능도 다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돌비 애트모스, 게임용 돌비 애트모스 다 들어가 있고 유용한 기능, 실험실 다 들어가 있고 측면 버튼, 아, 아, 오, 오, 빅스비도 들어가 있네요. 엔간한 기능들은 다 있는 것 같아요. 말씀드린 것처럼 삼성페이 있고 에프엠 라디오 되네요. 탑재되어 있는 앱은 뭐 특별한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카메라를 한번 봅시다. 카메라 이렇게 생겼고 일단은 한 장 찍어. 광각은 요 정도, 초광각은 요 정도. 여기 두 배가 있긴 한데 이거 망원은 아니에요. 그냥 디지털 줌입니다. 하고 옵션들 뭐 있나 보면 요쪽 누르면은 원래 pixel binning에서 십이 메가픽셀을 뽑는데 풀어가지고 사십팔 메가픽셀로 전체 해상도를 다 쓸 수도 있고요. 일반적으로는 그냥 십이 메가픽셀로 두시는 게 나을 거고요. 인물사진 있고 fun mode 있고, 이거 삼성이 예전에 보도자료 뿌려가지고 fun mode 이 스냅챗 렌즈 이거 뭐 몇백만 사용이 됐다고 자랑했었는데 써 쓰는 거야? 다들? 이게 나만 안 쓰는 거야? 그 어쨌든 동영상 가면은 요게 포케이 삼십 프레임까지 될 거예요. 포케이 아, 그쵸. 포케이 삼십 프레임까지 찍을 수 있고 슈퍼 스테디 있고 더보이 가서 보면은 프로 프로 동영상 싱글 테이크, 야간, 음식, 파노라마, 접사, 슈퍼 슬로우 모션, 슬로우 모션, hyperlapse 있고 프로 가서 보면은 과연 오! 오! 웬일? 다 안 줄고 다 넣어놨네? 웬일이야 삼성? 그 이외에 접사 같은 거는 별건 없어요. 어차피 이거 오 메가픽셀에 에이에프가 달려있는 것도 아니어가지고 그냥 이런 걸 찍을 수만 있다라고 참고하시면 돼요. 사실 이런 거는 그냥 개수 늘리기용이어가지고. 마지막으로 전면 카메라는 요 정도. 자, 근데 이 정도 가격대에서 듀얼 스테레오 스피커가 들어가는 게 사실 많지는 않은데 소리 어떤지 한번 들어볼게요. 어, 가격대를 생각했을 때 소리가 나쁘지는 않은데 출력이 좀 낮네요. 특히나 위에 스피커가 꽤 약한 편이어가지고 요거 밸런스가 아쉬운데 뭐 그냥 잠깐 들어본 거니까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 삼성 거니까 혹시나 몰라가지고 보는 건데 센서에 이상한 걸 빼놓진 않았겠지? 슉! 오! 뭐야? 제법 다 들어가 있네요. 조도 센서 들어가 있고 이거 가상으로 하는 건가? 어? 아니 아니 이건 진짜 조도 센서가 들어가 있네? 근접 센서는? 근접 센서 같은 경우에는 요거 아마 가상일 거예요. 자이로스코프 있고 마그네틱 있고 있고 다 있네? 오케이. 아예 박수 치면 안 돼. 이거, 이거 사십구만 구천사백 원짜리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동안 삼성이 가끔 이상한 짓을 해가지고 제가 혹시나 몰라가지고 켜본 건데 오케이, 뭐 큰 문제 없이 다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Dimensity 천팔십 기계는 처음이죠. 그래가지고 특히 이제 이 옛날 이 미디어텍이 이미지가 안 좋을 때가 있어가지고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파이브지 칩셋 되면서 완전 힘을 쏟아가지고 많이 나아졌어요. 잠깐 벤치마크를 돌려봅시다. 긱벤치 육 기준으로 씨피유는 요 정도, 지피유 오픈씨엘 요 정도, 벌컨은 요 정도 나오네요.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살펴보고 나니까 확실히 가격이 오른 거 뭐 전작에 비해서는 오르지 않았지만 여하튼 계속 꾸준히 오르고 있었잖아요. 지금 삼사가 사십구만 구천사백 원이 말이 되는가에 대한 의문이 뭐 말이 된다 정도로 좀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급들이 올라가고 있어요. 이 개월까지 내려가도 이제는 대충 쓸만한, 삼 개월까지 가면 이제 꽤 괜찮은, 오 개월까지 가면 옛날 칠이나 팔까지 가야 있던 사양들이 들어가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같은 가격의 기능은 좋아지고가 맞기는 한데 그거보다도 조금 더 빨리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사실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은 그렇다고 치더라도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아이피 육십칠 방수 방진, 유에프에스 삼 점 일 storage, dual 스테레오 스피커 요런 것까지 다 들어가 있으니까 가성비가 <laughs> 나쁘지 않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 근데 아까 처음부터 말씀드린 것처럼 이 봐도 봐도 디자인이 너무나 비슷하다라는 느낌은 어쩔 수가 없네요. 요거 진짜로 S 이십삼 플러스 같아 보이시려면 어썸 라임이나 어썸 실버 요런 거 사시면 이제 티가 좀 나는 거고, 어썸 그라파이트 같은 거 사시거나 이 잽싸게 이 색깔 있는 케이스로 덮으시면 <laughs> S 이십삼 플러스인지 앞에 보기 전까지 아무도 모르지 않을까? 야, 이게 삼성이 똑똑한 거구나. 에이 오십사로 가면은 요게 펀치 홀이 있어가지고 앞을 봐도 몰랐을 텐데 그래가지고 그걸 살짝 작게 만든 거구나. 이 버르장머리 없이 S 이십삼 플러스 산척 못하게 하려고. 농담이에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하진 않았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디자인이 비슷해가지고 디자인에 대해서는 별 감흥이 없긴 했는데 전반적인 가성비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인 표현이 나올 것 같은데 정확하게 어떻게 될지는 제가 써보고 나가지고 요번 거는 제가 좀 한 며칠만 쓰고서는 그 뭐 사십팔 시간 후기 같은 거 해볼까요? 제가 예전에 하다가 그냥 풀 리뷰를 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했었는데 요거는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빨리 구매 의사 결정을 위해서 올려드려볼까요? 너무 너무 두 번 하는 건가? 네, 생각해볼게요. 밑에 의견 남겨주시면 제가 생각에 도움이 될, 아, 아, 뭐, 괜찮은 문장이었는데 왜 멈췄지? 생각에 도움이 될, 아니, 생각에 도움이 될, 결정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삼성 갤럭시 a 삼십사 파이브지. 그래, 우리, 우리끼리 우리나라에는 그냥 파이브지 모델밖에 안 나오니까 그냥 삼사라고 하고 끝내자. 그래, 여기까지 갤럭시 a 삼십사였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네이버 티비, 언더케이지 샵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 인간적으로 근데 이게 좀 너무 똑같. 그렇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끝.